유세차임이.
대통령까지 염했던 국내 최고의 장의사 영근,
여기 전부 다 알 거야. 묘 하나 잘못 건들면 어떻게 되는지.
음양오행에 따라 명당을 찾아내는 풍수사 상덕, 신을 모시고 굿을 하는 신세대 무당 화림과 봉길.
미국의 좀 이상한 집안에 다녀왔거든요.
이들이 어느 부잣집의 의뢰를 받고 기운이 안 좋은 무덤을 파내다 벌어지는 일들. 영화 파묘의 간략한 내용인데요. 영화에서 이들은 얼굴에 금강경의 문자를 남겨 귀신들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하려 합니다. 금강경은 불교의 경전이라고 하는데요. 무당도 불교인 걸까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음양사와 풍수사, 이 사람들도 무속인일까요? 파묘 속 뒤섞여 있는 동아시아의 종교 문화들, 알고 보면은 영화도 더 재밌을 겁니다. 파묘의 화림은 할머니 신을 모시는 무당입니다. 무당집을 떠올려보면 왠지 절에 있는 법당과 비슷한 이미지가 떠오르는데요. 벽에는 신이 그려진 그림이 걸려있고 연꽃으로 장식된 등불과 향이 여기저기 켜져 있는 그런 모습 말이죠. 그런데 사실 무속신앙과 불교는 비슷해 보이지만 아주 다릅니다. 무속신앙은 조상신부터 장군과 신선처럼 다양한 신을 믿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신들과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이 무당인 것이죠. 하지만 불교에서는 신과의 소통보다는 스스로 열심히 수련해서 해탈의 경지에 이르러 신과 같은 마음가짐을 갖는 게 목표죠. 다시 말해 무속신앙은 신과 소통하며 현세의 안녕을 비는 것인 반면 불교는 원효대사의 해골물처럼 세상을 마음먹은 대로 볼 수 있는 깨달음을 추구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불교는 왜 무속신앙과 혼동되는 걸까요? 간단히 말하자면 현지화가 됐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아이폰을 한국에서도 판매하려면 한국의 전파 인증을 받고 한국어 서비스도 해야겠죠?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불교는 삼국시대에 중국을 통해 들어왔는데요. 당시 낯선 종교였던 불교가 우리나라에 자리 잡기 위해서는 토착신앙인 무속신앙의 수용이 필요했던 것이죠. 특히 불교는 자비와 관용을 바탕으로 다른 종교나 사상의 일부도 비교적 원만하게 받아들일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아이폰이 한국에서 점유율이 높아지니 삼성 갤럭시는 발등에 불이 떨어졌겠죠. 기존의 무속신앙도 마찬가지로 불교의 요소들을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역사적으로 지속되며 불교와 무속신앙은 서로의 일부분이 섞인 것이죠. 영화에 등장하는 금강경도 원래는 그저 깨달음을 위해 외우는 불교의 경전이지만 무속신앙에서는 자신을 보호하는 일종의 주문으로 사용한 겁니다. 영화에서 오니를 묻어뒀던 기순애는 일본의 음양사로 그 무덤을 파내는 김상덕은 풍수사로 소개됩니다. 두 직업 모두 음양오행이라는 사상을 바탕으로 좋은 자리, 즉 명당을 찾아내는 사람들인데요. 과거 음양오행은 미신적인 것이 아니라 나름의 과학적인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근대과학의 결정적인 전환점이 된 뉴턴의 책 자연철학의 수학적 원리, 이 책이 근대과학의 초석이라 불리게 된 이유는 복잡한 자연의 변화들 속의 규칙을 설명하고 활용할 수 있게 됐기 때문입니다. 음양오행 또한 마찬가지로 자연의 변화를 음과 양 그리고 물, 불, 나무, 땅, 새들의 움직임을 통해 설명하려 한 동양의 자연 철학인데요. 오행에서 나무는 불에 타고 불에 탄 나무는 재가 되어 흙이 되고 흙은 뭉쳐서 쇠가 되고 차가운 쇠에는 물이 맺히고 이 물은 다시 나무가 되는 이 흐름을 상생하는 기운이라 합니다. 이 상생의 단계를 건너뛰면 상극이 되는 건데요. 영화 속 상덕이 귀신을 무찌를 때 바로 이 같은 원리를 활용한 것이죠. 그러니까 음양오행이라는 사고의 틀을 활용한 일종의 논리적 추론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영화에서 김상덕은 과학과 풍수는 크게 다르지 않다고 말하기도 하죠. 동아시아 세계관의 근간이 되는 음양오행은 불교와 무속신앙에도 영향을 주고받았는데요. 대표적으로 오방기가 있습니다. 오방기는 동서남북 그리고 중앙의 방위들을 색깔로 나타내 깃발로 만든 것인데요. 무당들이 굿판을 벌일 때 들고 있는 바로 그 깃발이죠. 불교에서도 이런 다섯 개의 방위를 지키는 신을 오방신이라 하고 사천백천사에는 다섯 명의 부처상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영화 속에는 십이간지 동물들과 신체기관 등 다양한 동아시아 문화의 상징들이 등장하는데요. 이런 상징들도 모두 음양오행과 불교, 무속신앙 등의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영화 파묘가 동아시아의 오컬트 소재들을 주로 다루는 만큼 동아시아의 여러 종교 문화가 서로 어떤 영향을 주고받았는지 알면 더 즐겁게 영화를 관람할 수 있지 않을까요?